소매 늘림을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 기호는 그 진동 줄임이나 그거랑 똑같습니다. 목줄임. 단지 늘림이냐 줄임이냐의 차이고요. 코수를 계산을 해보자면 단, 코, 회라고 했으니까 코수하고 횟수를 곱해서 2개, 그리고 여기도 1개 해서 이제 3코씩 늘림이 되는 거죠. 좌우 똑같이 3코씩 늘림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단수는 2 곱하기 2에서 4, 여기도 4, 6, 6단 해서 14단을 뜨는 거고요. 그러면 이거를 계단을 한번 그려볼게요. 10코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뜬 단수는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입니다. 그러니까 이 실을 코를 잡은 이 단수까지 합쳐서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이에요. 대바늘은. 그래서 네 단을 이렇게 떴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두 단을 뜨고 여기가 이제 고무단이 되는 거야. 여기 네 단까지가. 그리고 두 단을 뜨고 한 코 늘림을 한 번, 두 번을 하래요. 한 코 늘림을 한 번. 그래서 한 번, 두 번을 한 거예요. 그리고 네 단을 뜨고 한 코 늘림을 한 번. 그리고 여섯 단을 평으로 뜹니다. 그래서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소매는 한 코씩 늘리기 때문에 좌우 단수가 같습니다. 두 번. 그리고 네 단 뜨고 한 코 늘림을 한 번, 여섯 단 뜨고. 그리고 이제 소매 늘림에서 중요한 거는 이 끝에서 늘리게 되면 어쨌든 여기하고 여기를 돗바늘로 이어줘야 되는데 끝에서 늘리게 되면 좀 선이 헷갈려요. 그래서 이제 코세움 늘림이라고 해서 두 코 안에서 늘림을 한다거나 한 코 안에서 늘림을 하는 이게 코세움 늘림입니다. 코세움 늘림을 하세요 하면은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고요. 이 말이 없어도 당연히 이제 몇 코 안쪽에서 늘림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나중에 돗바늘로 이을 때 편합니다. 보통은 저 같은 경우는 두 코를 뜨고 늘림을 해요. 그러니까 두 코 안쪽에서 늘림을 하는 거죠. 그리고 지금 여기 뜬 거를 여기 도안에 기호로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첫 단은 그냥 겉뜨기로 표현을 합니다. 이게 코를 잡은 거죠. 그리고 그 다음 단이 한 코 고무뜨기를 뜬 건데 겉뜨기 하나, 안뜨기 하나.
끝에는 겉뜨기가 두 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겉뜨기 두 개. 그래서 여기 위에는 이제 똑같겠죠. 되돌아오는 게 똑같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떠서 보여드릴게요. 두 코 안쪽에서 늘림을 할 거기 때문에 두 코를 떠줍니다. 지금은 이제 여길 메리아스라고 보고 두 단은 그냥 뜨죠. 그래서 겉뜨기로 뜹니다. 두 단을 뜨고 늘리는 거라서 두 단을 그냥 떠줍니다. 만약에 안 메리아스 뜨기면은 안 뜨기가 겉으로 나오게 뜨면 되고요. 겉 메리아스 뜨기면 겉뜨기가 겉으로 나오게 뜨면 됩니다. 지금은 겉 메리아스라고 가정을 하고 뜰게요. 그리고 겉메리아스인지 안메리아스인지 이렇게 써져 있지 않으면 기본적으로는 겉메리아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겉뜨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 지금 두 단을 떴어요. 그 다음에 여기 한 코 늘림을 할 거예요. 지금 뜨는 단이 요 단입니다. 두 코 세움 늘림을 할 거예요. 두 코 안쪽에서 두 코를 떠주고요. 늘림을 하는 방법은 걸기코를 이렇게 해서 뒤에서 이거를 꼬아 뜨는 방법이 있고요. 보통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여기서 코에서 코를 끌어올려서 그냥 이렇게 뜨면 구멍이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뒤에다 찔러서 꼬아 뜹니다. 그러니까 뒤에다 찌르는 거예요. 그래야 구멍이 없어요. 그래서 한 코 늘렸고요. 그리고 왼쪽도 마찬가지로 두 코 안쪽에서 늘려줘야 되죠. 그래서 두 코를 남겨두고 끝까지 떠주세요. 그러니까 두 코 남은 상태에서 이거를 다시 끌어올려서 뒤에서 이렇게 찔러서 떠주는 거예요. 이렇게 늘림을 한 겁니다. 그리고 되돌아옵니다. 뒤에서는 그냥 보이는 기호대로 떠서 돌아오면 되는 거죠. 지금 뜬 단이 2단이에요. 요 단을 뜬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늘림을 해줘야 돼요. 요 부분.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 코 안쪽에서 뜨고 늘림.
두 코 남겨두고 늘림을 했고요. 다시 되돌아올게요. 지금 되돌아오는 단이 요 단이에요. 이렇게 모눈종이에다가 표시를 해두고 뜨시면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제가 지금 연속으로 진동 줄임하고 목 줄임하고 경사 뜨는 것까지 이렇게 올렸는데요. 이거 소매까지 할 줄 아시면 뜨개를 하시는 데는 도안을 보고 뜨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대신 이제 스스로 계산을 하는 방법은 이제 좀 투자를 하셔서 배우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 뜨는 단이 요 단이에요. 요 단이고 이제 되돌아오는 게 요거예요. 이렇게 떠서 되돌아올게요. 지금 여기 파란색 부분 4단까지 다 떴는데요. 이거 뜬 거를 가지고 한번 이거랑 비교를 해볼게요. 지금 고무단을 뜨고 두 단을 더 떴잖아요. 그게 2-2-1-1이 된 거예요. 그래서 두 단을 뜨고 여기 한 코 늘림, 두 코 사이에서 떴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가 딱 납니다. 요 늘림 이게 2단인 거예요. 요 부분. 요 부분. 늘림 자체가 한 단, 두 단인 거예요. 이게 2-1-1. 그래서 두 번을 했죠. 그리고 다시 여기서 늘림을 해줬잖아요. 그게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 그러니까 늘림한 단수까지 4-1-1에 포함이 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여기까지 뜬 거예요. 그리고 다시 늘림을 해야 됩니다. 4-1-1. 네 단을 뜨고 한 코 늘리기를 한 번, 두 코 안쪽에서 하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기호 정도만 이해를 하셔도 뜨는 데는 무리가 없고요. 이제 이런 숫자를 산출해 내는 거는 이제 제도를 배우셔야 하는 겁니다. 이렇게 몇 코를 잡고 몇 단을 뜨고 언제 어디서 줄여야 되는지 저런 기호를 산출해내는 거는 이제 좀 제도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이렇게 기호만 알고 있어도 도안을 보고 뜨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패키지 같은 걸 뜨는 데는 문제 없이 뜰 수 있어요. 지금 뜨는 단이 이제 평 6단 뜨는 거에 포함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 떴는데요. 어디를 떴나 보여드릴게요. 지금 4단을 뜨고 한 코 늘림을 했잖아요. 그 부분이 요 부분이었어요. 요 단. 그리고 되돌아왔으니까 여기 두 번째 단. 그러니까 6단 중에 한 단, 두 단을 뜬 거예요. 그럼 나머지는 그냥 4단만 더 뜨면 되는 거죠. 4단을 더 뜨고 이제 소매산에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